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5시 뉴스입니다. 12구 참사 국가 애도 기간 중 술자리와 몸싸움 파문을 일으켰던 전남도 의원들 가운데 한 명에 대해서만 징계 절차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중앙당의 윤리감찰단은 당초 직접 후속 조치에 나설 예정이었다. 돌연 민주당 전남도당 윤리심판원에 판단을 맡겼고 이 과정에서 회식과 음주 등을 금지했던 정부 지침을 어긴 행위는 배제한 채 몸싸움을 일으킨 도의원만 윤리심판원에 회부했습니다. 민주당 전남도당은 애도 기간 함께 술을 마셨던 4명의 의원에게는 도당 위원장이 엄중 경고했다고 밝혔지만 징계 절차 없는 형식적 조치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안도와 금일도, 넙도에서 제한급수가 시행되는 가운데 완도군이 장기 가뭄에 대비한 단계별 대응을 실시합니다. 완도군은 장기 가뭄 대책 1단계로 이달 말까지 급수선과 대형 관정을 통해 수원지의 용수를 보충하고 물탱크를 설치해 생활용수를 공급합니다. 또 2단계로 수원지 준설과 마을 단위 중형 관정 개발 사업, 해수 담수화 설비를 통한 수원지 물 보충에 이어 내년 1월부터 3단계로 선박을 이용해 상수도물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정부가 에너지 환경 변화에 따른 재생에너지 정책 개선 방안을 통해 태양광을 줄이고 풍력 발전량을 늘리기로 하면서 전라남도가 후속 조치에 나섭니다. 이번 개선 방안에는 2030년까지 풍력 보급 목표는 연 1.9기가와트로 태양광과 풍력 발전량 비율은 60대 40으로 풍력을 더 늘리는 내용이 담긴 가운데 전라남도는 이를 계기로 풍력발전 보급 촉진 특별법과 해상풍력 보급 확대를 위한 제도 개선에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7월 광주 전남 특별지방자치단체 설치에 대한 두 시도의 합의가 일방통행식으로 이뤄졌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전경선 전남도 의원은 행정사무감사에서 합의 이전에 도민공청회나 토론회, 심지어 도의회와 협의도 없었다고 지적하고 처음엔 두 시도 간 행정통합, 이어 경제통합, 이제는 특별지방자치단체 설립 합의까지 전남도의 일관성 없는 정책을 싸잡아 비난했습니다. 또 광주전남연구원 분리 문제와 관련해 상생 차원도 좋지만 억지스런 통합 운영의 부작용도 심도 있게 검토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수와 영암의 국가산업단지 내에 쌓여있는 대규모 폐기물에 대한 조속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전남도의회 김성일 의원은 여수 산단 내 폐석고 2천여만 톤이 영암 대불산단에도 알루미늄을 추출하고 남은 잔재물이 대규모로 쌓여있지만 방치되고 있다며 환경오염을 막기 위한 조속한 점검과 대책 마련을 전라남도에 요구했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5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뇌경색과 혈액이 적게 가거나 일시적으로 막혀 발생하는 허혈성 뇌혈관 질환 또는 뇌혈관이 터져서 발생하는 뇌출혈을 나타내는 말로서 일반적으로 뇌혈관의 순환장애가